바람이 시작했어?
이게 고정이 안 된다.
뭐가 고정이 안 돼?
넘어가 버린다.
뭐가 넘어가? 뒤에 잘 보이나? 저 구름?
보여긴 해.
구름이 멋있는 거 잘 보여야 되는데. 보여. 뒤에 구름 잘 보여.
보여?
차라리 이쪽으로 와줘, 이쪽으로. 안녕하세요. 자, 행반님 반갑습니다. 우리 미연님도 반갑습니다. 그리고 우리 서울떡집 사장님도 반갑습니다. 까꿍. <laughs> 여기가 어디냐면요. 네, 대한민국에서 가장 높은 데 와 있습니다.
지금 막 도착하시는 분들도 이곳 동영정상 머무를 수 있는 시간이 앞으로 30분가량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너무 늦지 않도록 채비하시기 바랍니다.
1947m 한라산에, 아, 좀만 더 높아서 2000m 찍었으면 좋겠다. 그지? 그 정도는 얼마든지 갈 수 있는데. 예, 1947m 한라산 정상에 왔습니다. 정상에는 12시 10분에 왔는데, 사진을, 백록담에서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, 1시간 줄 서서 사진 찍고 이제 해방됐어요. <laughs> 자, 여러분들 뒤쪽에 보면 지금 백록담은 제 맞은편에 있고요. 네, 지금 제 오른쪽에 있고, 왼쪽을 보니까 구름이 다 한라산 밑에 깔려 있어요. 한번 보여주세요. 천천히. 사람들 많다. 자, 백록담은 거기까지 내가 가서 직접 보여줄게요. <laughs> 자, 오늘은 길게는 못하고요. 아무튼 또 누구 오셨나? 여기서 인사 다 나눠야 돼. 자, 이수연님 반갑습니다. 그리고 별이님 반갑습니다. 그리고 물망초님 반갑습니다. 그리고 우리 강열님 반갑습니다. 저희가 오늘 진짜 전혀 일어나지 않는 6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<laughs> 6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부랴부랴 준비하고 왔습니다. 네, 예약을 8시 이전으로 해가지고 8시까지 와야지만이 저희는 등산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박영숙님 반갑습니다. 그래가지고 아무튼 잘 맞춰서 왔습니다. 와, 근데 나 그렇게 좀 완만해서 경사가 좀 쉬울 줄 알았는데, 야, 힘들다. <laughs> 역시 한라산은 한라산이다. <laughs> 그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진달래 고개부터는 눈이 안 녹아가지고 눈길이 사람들 이제 준비를 해오신 분들은 아이젠 차고 올라오던데, 저희는 그냥 <laughs> 신발 신고 올라오려니까 와, 그것도 부담스럽더라고요. 그리고 마지막 백록담을 초입에 두고 얼마나 많은 계단을 밟아왔는지. <laughs> 자, 아무튼 또 인사 나눌까? 인사 나누실 분들. 아유, 우리 막내 누나 왔네. 막내 누나 아직 나 갈치 못 먹었어. <laughs> 갈치 좋아하는 우리 막내 누나가 꼭 갈치 먹고 오라 했는데, 우리 김천순, 앤님 반갑습니다. 여기서 찍어줘요. 구름이 보이게. 거기서. 너무 멀리 가지. 아, 거기는 아직 보여주면 안 돼. 거기는 아직. 윤영신님 반갑습니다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 따라오세요.
Follow me.
뭐라고? 뭐라고요? <laughs> 자, 백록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원래 물이 많지 않아요. 근데 오늘은 지난번에 눈비가 내려서 조금 있는 거래요. 따라오세요. 아직 보여주면 안 돼요. 계속 이쪽만 보여주세요.
네.
<laughs>
저희도 한 장만. 예. 이 전체가 다 나오네요. 그 자리에서 해면. 풀로.
자, 아직 돌리지 마시고. <laughs> 자, 뭐 대부분 많이들 한라산은 오신 분들 많을 텐데, 네. 저처럼 <laughs> 처음 오신 분들도 꽤 있을 거예요. 자, 지금도 보여드릴게요. 이제 천천히 움직여 주세요. 천천히. 아니, 내가 갈 테니까. 아니다, 아니다. 아니다. <laughs> 제가 끼는 것보다, 네, 보여주세요. 진짜 천천히.
아, 사람은 절로고. 다 잡게.
와, 생각보다 직접 보면 진짜 웅장한데, 이게 진짜 같이 찍었으면, 같이 봤으면 좋겠다.
짜잔. 자, 백록담 보세요.
이렇게 생겼어.
<laughs> 우물이네. <laughs> 우물이네. 아, 우리 매형 직접 봐야 되는데. 응?
엄마도 와야지.
자, 우리 입덕님. 입덕님 반갑습니다.
엄마 백록담 보니까.
야, 이 정도면 물이 꽤 많대요. 그리고, 야, 진짜 웅장하다. 오늘 한라산 정상에서 생각보다 바람이 안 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어떨 때는 그냥 사람 몸이 날아갈 정도로 바람 부는 날이 많다는데 날을 잘 잡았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 이제 저 좀 보여주세요. <laughs> 여러분들 그 정상에 오시면 다들 식사를 해요. 근데 혹시 오실 계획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진짜 아직 굉장히 추워. 여긴 영하 같아요 지금. 따뜻한 거 다들 라면 가져오셔서 드시는데 그거 가지고 오신 분들 되게 부럽더라고요. 근데 요즘에는 뜨거운 보온병에다가 물을 가져오는 게 아니라 그런 식품들이 있어요. 발열식품들, 핫앤팩이죠. 핫앤팩에서 제주도에서 직접 사야 돼요. 그걸 비행기로 가져올 수가 없다고 하니까 제주도 마트 가서 핫앤팩 같은 거 해서 음식 들어있는 거 가지고 오면 이곳에서 그냥 뜨겁게 끓여서 그냥 드실 수 있습니다. 아무튼 대부분이 그걸로 식사하고 계시는데 너무 부럽더라고요. <laughs> 꼭 참고하세요. 자, 오늘 저희 제주 일정은 한라산 하나예요. 이제 내려가는 시간 한 3시간, 내려가는 건 좀 빠르겠죠? 한 3시간에서 3시간 30분 잡고, 저녁 식사하고 푹 쉬려고요. 발 마사지 같은 데 하는 데 갈까? <laughs> 그런 데 한번 가볼까? 아, 아무튼 좋습니다. 우리 꽃별님들하고 같이 백록담 공유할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내 목소리 잘 들어가나?
모르겠어요.
그러니까 제 목소리 잘 들려요?
들릴 거예요. 근데 주변이 시끄러워서.
아, 이거 여기 왔으면 소원 빌어야 되는 건가? 자, 종이장미님도 반갑습니다. 인사 안 나눴죠? 자, 이제 코로나도 이제 거의 햇수로 3년 차잖아요. 3년 차인데 그동안에 우리 돌고 돌았으니까 우리 시청하시는 우리 꽃별님들 그리고 저 우리 모두 다 올해는 진짜 빨리 풀려가지고 꽃길 인생 잘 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거 빌어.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. 천지신령께 하느님 아버지 부처님께 비나이다. <laughs> 자, 잠깐만, 사라졌다.
우리 그리고 아까 그 한라산 등반 중에 그 김찬수님께서 또 큰 후원을 해주셨어요. 아무튼 찬수님이 방송 보리라고 믿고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걸로 갈치 사 먹을게요. <laughs> 고맙습니다. 자, 다시 보여주세요. 조금만 더 보다가 우리 이제 방송 마무리해요. 돌고 돌아온 세월, 꿈 같은 세월, 꿈이라 하기엔 고단했지만 너 하나를 만나서 너를 얻어서 내 인생, 우리 꽃별님들 인생 꽃길이라오.
오늘 방송은 길게 못합니다.
아, 배터리가 없어.
휴대폰 배터리가 올라오는 동안에 금방금방 닿아가지고
네.
짧게 가더라도 이해해주세요. 이만큼 오세요.
이만큼.
백록담 같이 보이게끔.
그럼 좀만 더 갈까? 아, 저기로 가면 사진 찍는데 방해가 되겠다. 근데 줄이 거의 다 이제 끝났다. 여기.
그쪽에 계시면 되겠네요. 제가 이쪽 가면 되니까.
저기서 사진, 아니, 사진이 아니라. 아니다? 안녕. 여기 손 한번 흔들어줘. 방송 중이야.
<laughs> 아니. <laughs>
아니, 오늘 보니까 최연소 한 4살 정도 되는 여자애까지 백록담에 왔어요. 여러분들 도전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.
네.
<laughs>
4살 아이였어요. 4살.
근데 진짜 필요한 게 스틱 챙겨야 돼, 스틱. 이게 너무 길다 보니까 그 계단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거 해야 돼요. <laughs> 이거 스틱.
특히 무릎 안 좋으신 분들은 빼세요. 오시면 안 돼요.
와, 진짜 대박이다, 대박.
마스크 살짝만 벗어달래요.
바람에 목욕탕 수건. 목욕탕 수건. <laughs> 방송? 잠깐만. 그 누구 새로 오신 분 계실 수도 있어. 인사 나눠야지. 자, 이정수님 반갑습니다. 자, 그리고 하트님도 반갑습니다. 김미숙님 반갑습니다. 오늘 방송 좀 짧게 할게요. 머리도 정신이 없네. 복동아리님 반갑습니다. 오늘 진짜 박성현의 내추럴한 모습을 정말 자연스럽게 보여드리네요. 오늘 저녁 방송 8시 할 수도 있어요. 꼭 참고하시고요. 빼먹진 않을 겁니다. 길게는 못하더라도 이따가 저녁 방송에서 만나요. 자, 오늘 박성현의 한라산 백록담 정복기 <laughs> 등반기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행복한 오후 보내세요. 안녕.
저는 주변 한번 슬쩍 마무리할게요.
네. 아, 지금 안 끝나는 거예요? 실장님과 한번 주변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.
자, 늦게 오신 분을 위해서 백록담입니다.
여기는 지나갈 때 빨리 지나가야 돼요.
자, 지금 사진 찍고 있으니까 지나갈게요.
무슨 연기가 안 된다고.
죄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직 채비를 못하신 분들은 이제
제 사진 한 번만 먼저 찍어볼게요.
네.
와, 잘 나온다. 와, 진짜 잘 나온다. 하나, 둘, 셋.
저희가 아침 7시 45분 정도에 출발을 했어요.
계획 잡으신 분들은 조금이라도 빨리 출발하시기 바랍니다.
도착 시간은 12시 10분인데 <laughs> 인증샷을 찍는데 대기 시간이 너무 길어가지고
출발해 주시기 바랍니다.
1시 20분에 인증샷을 찍었어요. 1시간 넘도록 기다려가지고. 자, 백록담 못 보신 분들 눈에 많이 담아주세요.
아, 좋다.
좋죠?
진짜 좋다.
얼마만큼 좋아요?
엄청 좋아요. 저도 여러분들 100대 명산 도전하고 있어요. 지난번에 대둔산을 시작으로 해서 <laughs> 두 번째 산행이 한라산이네요. <laughs> 여기가 한 이대로 그냥 한 1시간 정도만 더 쉬었다 가고 싶다.
2시는 내려가야 돼서요.
네, 2시에는 하산해야 돼요.
2시에는 무조건 내려가야 돼요.
네, 무조건 하산이요. 2시까지. 진짜 여러분들 그 한라산 계획 있으시면 미리미리 날씨 체크 잘 하셔가지고 진짜 날 좋은 날 오셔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오다 보니까 진달래 그 대피소 있는데 지나니까 진달래랑 철쭉이 엄청 있는데 한 4월달, 4월 중순이나 5월, 4월 말부터는 5월달까지는 어우, 여기 올라오는 길 진짜 예쁠 것 같아요.
4월 중순이나.
꼭 참고하세요. 아, 남들 다 따뜻한 국물 있는 거 먹는데 우리 급해가지고 편의점에서 샌드위치 사왔거든요. <laughs> 샌드위치 한 조각씩 먹고 저희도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저녁에 뵐게요.
찌르도 안녕.